대표님, 여기 그 이찌마라스시에 오신 분들이 지- 맛있는 초밥을 먹고 나가셨을 때 어떤 마음을 갖고 나가셨으면 좋을지 네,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희 영업 시간은 시작 시간은 열두 시지만 이제 제가 아홉 시부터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세 시간 동안 이제 오늘 하루 이제 손님들한테 드리는 음식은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준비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손님들 중에서도 맛있게 드시고 저도 이제 우리 가게 이름처럼 잊지 말라는, 잊지는 하나고요. 말하는 만다. 그래서 잊지 마라 스시 초밥 하나라도 제대로 손님한테 접대해 드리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잊지 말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손님분들이 이제 오시면은 한 분이라도 혼자서도 드실 수 있으니까요. 저렴한 초밥 그리고 맛있는 초밥 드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